달려 달려. 우상이 점프 점프. 점프 점프. 점프 점프. 우리 맛있지? 음, 물도 잘 먹어요. 물도 잘 먹어요, 우상이는. 떡떡떡. 띵동. 음. 아이, 맛있어. 성아, 맛있어? 응? 성아, 뭐 하는 거야? 저기요. 딸기 먹으러 오실 분 여기로 와주세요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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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딸기 먹으러 왔어요. 착석해주세요. 어, 딸기 여기 있는데? 어, 여기 있어, 딸기, 딸기. 음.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딸기, 아. 음, 냠냠냠냠냠냠.
누나 잘 먹으면 안 돼. 누가 머리를 이렇게 형아처럼 깎아줬어.
으르르.
<laughs> 다리깡으로 밀었는데요, 옆에.
어?
자, 수상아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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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렇게 아이가 끝까지 시선으로 보고 집중하면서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. 자, 쪽에 한번
할머니! <laughs>
잠깐만. 이거 뭐지? 아, 머리가 앞머리. 어, 앉아 있어요, 우리 짠이들? 앉을 수 있어? 아, 이거 태호였구나. 태호야, 우리 짠이 어떻게 앉을 수 있겠어?
안녕하세요, 할머니. 적게 춤을 추다가 <laughs> 그대로 멈춰라.
얘들아, 우리 친구들이 만들.
잘 잤어? <laughs> 잘 잤어? 기지개 쭉, 기지개 쭉. 음. <laughs> 웃는 거야, 우는 거야. 기지개 쭉.
오, 성이. <laughs> 만질 수 있어. 아이, 따가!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, 따가! 아이, 따가! 성이 만질 수 있어? 어, 만지기 직전. 아! <laughs> 다람쥐 안녕. 안녕 다람쥐야. 나 씻고 왔어 해야지. 음, 너도 씻으러 갈래? 엉, 먹어버리겠다. 아이고, 어디 갔어, 밥? 밥 여기 뒤로 넘어갔어. 여기 있네. 아이고, 뭐해. <laughs> 아이샤. 아이고, 잘 먹어요. 오렌지. 맛있어? <laughs> 아이샤, 아이샤. 신데 맛있어? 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아. <laughs> 맛있어, 오렌지? 아.
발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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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락. 잘 잤나요? 잘 잤어? 잘 잤어? 잘 잤어, 아래기? 음. 후. 후. <laughs> 쌍아, 안녕. 오늘 재밌게 놀자. 쌍. 응?
아, 기분 좋아. 하하하. 우리 친구를 만나서 기분이 좋은 친구들도 있구나. 영자 영자. 우와, 박수. 또 만져봐 만져봐. 우시우시. 우와 우와. 그렇지 그렇지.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.
와르르!
야, 잘했다. 잠깐만 손으로 만질 수 뭐라 없다. 어, 선생님 얼굴 되게 많이 보이죠, 성아. 오른쪽에 왼쪽에 많다. 없다. 자, 아래에서 또 위를 올려다보는 아이 모습도 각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볼 수 있고. 이렇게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곰, 애기 곰.
엄마 성아 이걸 봐도 돼. 일로 와서 거울. 어머, 그렇지, 그렇지.
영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
움직이고 싶은데 그렇지. 영차 아구 잘하네 우리 애가. 흔들 흔들 짝짝꿍 짝짝꿍 그대로 멈춰.
짝짝꿍 그대로 멈춰라.
얼음이 됐네.
음, 벌써.
아이고 잘 먹어. 잉? 떨어졌네? 다시 도전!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텅, 텅, 텅. 텅. 앵콜, 앵콜. 다시 한번. 짜르르.